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하루 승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 31절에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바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신앙을 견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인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사람들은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 진짜 누구인가 알리고 싶은 것들이 우리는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가정에서 손주들 잘 놀고 잘 크고 하면은 그 손주든 손녀든 그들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고 그 재롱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기쁨을 나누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우리 주님의 제자들을 봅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들은 누구를 만나든지 어느 회중에 가든지 간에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그냥 전한 것이 아니고 저들이 보고 들은 바를 전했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셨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저들은 누구 앞에서든지 증언을 했습니다. 우리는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도 보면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거자가 되었고 그를 위해서 온 생애를 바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의 것 많이 자랑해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또 세상 것 아무리 많이 나누어도 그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만난 예수, 그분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증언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와 같이 부활의 신앙에 동참돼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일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자로 살아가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